네, 영상이 한번 끊겼네요. 네. 어, 저기 집이 있네요. 한번 갑시다.
아,
와, 집이다. 내가 살만한 집이다.
애플집이다.
내가 살만한 집이다. 그냥 삽시다. 집 짓기도 갑자기 귀찮아졌어요.
어? 애플집이.
아, 동생이 계속 애플님, 애플님 발언을 하네요. 이런 쓰글. 귀찮은데 그냥 여기서 삽시다. 어?
이봉인데.
이건 뭐지? 똑. 뭐야? 뭐야? 엄청난 렉이다.
내 카는 마법?
아, 렉이다. 어. 어, 크래시라니! 아, 다시, 다시 하긴 하면 되는데 왜 크래시, 그 많고 많은 렉 중에서 왜 하필 크래시니? 아, 에. 아, 이 말을 늦게 좀 했네. 제가 고멤을 뽑습니다. 이따 고멤 공지 올릴게요. 이 영상 끝나고요. 아, 또 크래시야? 야, 또 크래시니? 예, 크래시는 아니다. 예, 크래시는 아니라는. 여기서 크래시라는? 여기서 크래시니? 아니니? 예, 아니군요. 밤으로 바뀌게 하는 건가? 예. 아, 귀찮은데 그냥 여기서 집을 지읍시다. 너무 귀찮아요. 몸도 아프고 그러니. 에휴, 힘들다. 너는 심자. 어, 나무, 삽. 아, 여기 근처에서 동굴을 좀 찾읍시다. 아, 양, 양. 양들 빨리 자고.
이렇게 침대를 만들고, 침대는 이 층에다가 자자.
짜장.
굿나잇.
짜장, 짜장.
굿나잇. 음? 잡트리의 힘이다. 아이고. 너희들도 비켜.
애플님 집이야.
너도 비켜. 모두 다 비켜. 네. 집을 구했군요. 체스트. 체스트를 만들자. 체스트를 만들자. 네, 그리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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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끝. 어, 이거는 여기다가 놓고, 이거는 여기다가. 이건 뭐, 뭔데 글씨가 된 걸까요? 모르겠어요.
글씨가 어떤 뜻이야?
염료, 땅수는 심을 거고, 종이, 나무, 기타 등등. 어라? 아, 이거, 아. 깜, 깜빡했다. 어. 곡괭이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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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해. 아, 아. 너는 위치 좀 옮기자. 아,
물은?
사한 블록. 어, 그러면 또, 또르, 또, 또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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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끝! 와. 넌 일로 와. 넌 일로 와. 끝! 와.
물은 여기 물은
와. 야, 기분 좋다. 네, 이제 동굴을 좀 찾읍시다.
어, 밖에다 심읍시다. 삽, 사, 나와주세요. 어, 빨리 흙을 다 캐줍시다. 이거를 빨리 앞마당 정리를 빨리 해야 하는데, 아, 목 아파. 어쨌든, 아, 대충 여기서 합시-, 끝냅시다. 정리 끝. 잠시죠. 자, 마법 도구를 잠긴 상자? 이거 어떻게 만드니 이거? 아, 어쨌든 이제, 어, 이건 뭐지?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나중에 어쨌든 하고, 이건 모르겠고, 어, 어, 아, 아, 진짜, 아, 이거, 근데 이거 뭐지? 안 해먹어. 음, 다이아몬드가 들어. 여기 양털, 네, 룬. 이것도 좀 만들 수, 이건 돌이 있어야 되니까 일단은 광질을 합시다. 광질. I love 광질 광질. I love 광질 광질. I love 광질 광질. 라, I love 광질 광질. I love 광질 광질. I love 광질 광질. I love 광질 광질. 어쨌든 얘 왜 이게 돌이 안 나오니? 돌, 돌, 흙, 돌, 돌, 흙, 돌, 돌, 아이고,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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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빨리 이걸 만들어야지. 아, 석탄이 없으니까 일단 목탄을 만듭시다. 나무는 뭐 금방금방 구할 수 있으니까요. 특히 짭트리가 있으니까. 어, 아, 누가 때리는 줄 알았네. 아야.